스파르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자, 이번에는 원래 저희가 에바씨를 모시고 진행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사실 말도 못 해봤습니다. <laughs> 그런 분이 이런데 나오기가 그럴 수도 있는데 안 나오시겠죠?
아, 오면 어때?
그래서 제가 할 수 없이 그래도 하를 가장 닮았다는 분, 인간인 중에 하 닮은 직장인 불러서 제가 경험편에서 보셨다시피 동일하신 분이신데 옷을 벗겼어요. 그럼 좀 다르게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좀 하 닮았다는 소리 자주 들어요. 하 흉내내기 시작! 스파르타! 별로 닮지 않았다고 악플이 아마 달릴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별로 안 닮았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닮았다 그래요. 사진 보면 되게 닮았는데.
아니에요.
아무튼 자, 계속 하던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현 씨는 어디 살고 계세요?
네, 서울 구로구 온수동이요.
온수동에 그러면은 얼마나 사셨죠?
이십삼 년 살았어요.
이십삼 년 살았네. 그럼 지금도 살고 계신 거고.
예, 지금도 물론 살고 있고요.
그러면은 보자. 과거에도 살았고 지금도 계속 살고 있는 거네요?
예.
그럼 이때쯤 되면 사람들 보시는 분들 중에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 영춘이가 이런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구나. 흉내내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예.
내 딴에는 그래도 보시는 분들이 재밌게 좀 보려고 역동적으로 하려고 그러는데 자꾸 흉내내고 이러면은. 예. 자, 그러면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살고 있어.
예.
지금도 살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은 우리가 현재 완료를 아까 얘기를 할 때 내가 했던 말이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연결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머릿속에 떠오르시죠?
예.
얘가 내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예.
현재 완료의 계속적 용법에 관해서 내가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자, 노트북 때문에 가려지는데 노트북을 이렇게 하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소품 준비한 거 우리 하트 한번 싹 보이면은 하트가 달랑달랑 거리는데 보이실라나? 자, 공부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자, 힘들게 나오셨는데 어디까지 얘기했죠?
계속용법.
아, 그렇지. 자, 그럼 온수동에 계속 살아오고 있다는 걸 얘기하고 싶은데 내가 말했다시피 우리가 이제 문법을 배우는 시작은 어떻게 시작하냐?
예.
전에 같이 내가 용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영어를 말로 할 수 있을까로부터 시작이 돼야 된다는 거죠. 목이 좀 마릅니다.
아, 예.
제가 말을 더 많이 했으니까.
예. 아, 싫어요.
자, 자, 그러면은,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나는 온수동에 살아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완료형으로 쓰게 되면은 쉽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아까도 해냈는데, 자, 나, 나, I.
자, 과거부터 현재까지 연결되고 있어요.
Have.
외국인이 만났을 때 어디 살아요? 라고 물어봤을 때 얘기를 할 때 나는 온수동에 살아오고 있습니다.
예.
살았었다가 아니고 살고 있다가 아니라 살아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굳이 일어나실 필요는 없어요.
예. 아, 목이 아파.
<laughs> 그러면은 자, 해봅시다.
네.
현재 완료는 어떻게 생겼다 그랬죠?
Have 피피.
live, 살다의 피피형 뭐죠?
Lived.
lived 어디에?
In 온수.
in 온수. 보이시나요? 글자가 보이실 거라고 믿고 온수. 나는 온수에 살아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외국인을 만났을 때 나는 온수에 살아오고 있습니다라는 말을 하고 싶을 때 현재 완료의 계속적 용법으로서 have 플러스 피피를 써서 나는 온수에 살아오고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근데 기간을 얘기하고 싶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나는 이십삼 년째 살아오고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면은 for twenty-three years가 되는 겁니다.
예.
자, 여기 나오는 거 혹시 안 보이시는 분들이 계실까 싶어서 자막 띄워드릴까요?
네, 잠깐만 여기 앞으로.
자, 자막 여기 보이시죠? 예, 자막 띄워드렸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내가 말했다시피 아까도 말했는데 문법은 규칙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문법을 배우는 게 중고등학교 때 같이 시험을 치기 위한 문법이 아니라 우리는 지금 아, 이 상황에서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는 걸 배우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우리 지현 씨는 여자친구 있으시고 여자친구 있으시고요?
예. 예, 있어요. 이름은 김수경이에요.
아, 예. 김승영은 제 여자친구 이름입니다. 자,
계속 하시죠.
아, 예. 근데 원래는 보통은 여자친구가 있기 때문에 내가 준비했던 질문 여자친구 있으시죠? 뭐 여자친구가 아프면 어떨까로 질문을 하려고 했는데 가상으로 여자친구가 뭐 김지현 씨가 김지순이라고 여자친구 있다고 쳐요.
예.
지순 씨가 어제부터 지금까지 아픈가?
예.
내가 문자 지현아 우리 오늘 저녁을 먹으러 가자고 얘기했는데 우리 지순 씨가 내가 그러면 상상을 바꿔서 내가 영어 미국 사람이에요.
예.
영어를 쓰는 미국 사람인데 헤이 지현 이라고 해서 내 영어로 얘기하는데 나는 저는 영어로 하면 발음이 안 좋아서 또 악플 막 또 올라오니까 자 악플 상당히 무서워하고 있어. 자 근데 영어로는 해요. 근데 발음이 안 좋을 뿐이지. 자. 아, 사실 명강사 명강이들 봐도 뭐 유명하신 분들 빼고는 발음 다 사실 뭐 그렇죠.
잘하는 사람이 많죠.
잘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자, 저도 잘하면 잘할 수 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녀가 어제부터 아파오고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밥 먹으러 나가자고 외국인이야. 밥 먹으러 나가자 그랬는데 지현 씨가 변명을 대기를 아 여자친구가 아파요. 어제부터 오늘까지 아파갖고 여자친구가 아파서 못 나가겠어요. 미안하니까.
예.
미안하겠죠. 여자친구가 있으면은.
예.
그렇죠.
예. 그럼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그녀가 뭐죠?
She
She가 나오고, 자, 그래서 중요한 질문, have가 나올까, has가 나올까?
has.
왜 has가 나오지?
삼 인칭 단수.
그렇지. 자, 여러분 꼭 알고 계세요. 현재 완료할 때 삼 인칭 단수일 때는 무조건 has 쓴다는 거. has 플러스 피피 형태인데, often이라는 형용사는 일이라고 내가 힌트를 드릴게요.
예.
그럼 여기 나와야 되는 동사는 뭐가 될까? 이다입니다. 우리가 중학교 때, 중학교 때 혹시 기억나세요?
Been.
중학교 일 학년 때, 내 얘기 좀 들어보세요.
Been. Been.
중학교 일 학년 때, 중학교 일 학년을 들어가서 사월 달에 가서 보통 둘째 주에 보면은 영어 시간에 보면은 우리가 비동사에 관해서 배워.
예. 예.
비동사는 이다입니다. 상태를 나타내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러면은 비동사의 피피형 뭐예요?
Been.
Been. 그녀는 아파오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아파오고, 어제부터 아파오고 있습니다는 얘기를 하고 싶다는 거지. 그러면은 과거의 시점을 나타내는 거 전치사 뭐 쓸까요?
Since.
Since
Yesterday.
yesterday.
노래 못한다.
고맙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
이게 글자가 가려, 가려요. 글자가 yesterday가. 예.
자, 기간을 나타낼 때, 얼마나 동안이라고 나타낼 때는 현재 완료 다음에 for를 쓰고, 만약에 과거의 시점이 나오게 돼요. 어제부터라고 하면은 since를 쓴다는 거.
예.
이거 혹시 중학생분들은 잘 기억해 놓으세요. 중학교 때 시험 잘 나옵니다. 자, 그거 나오고, 그래서 for하고 since 여기서 한번 되새김할게. for는 기간을 나타내고 since는 과거의 시점을 나타낸다는 거. 이거 명심하시면 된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현재 완료의 계속적 용법.
근데 since가요.
예.
시점인데, 과거 시점인데, 옛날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 과거 그때부터 그때 이래로.
예, 지금까지 자, 계속적 용법 계속 이렇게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뭐 계속적 용법 관련해서 질문 있으시고요?
아니, 없어요.
예, 질문이 많이 없으세요. 난 질문을 계속 받고 싶었는데 혹시라도 이거 보시면서 뭐 현재 완료에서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면은 뭐 한마디란에 올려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리플 달아주시거나. 그리고 제가 마치기 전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 조그만 바람이 있는데, 뭐 김지현 씨도 정말 고마웠는데 에바 씨나 뭐 이렇게 영어 잘하시는 분들이 나와서 해주시면은 정 한층 더 제 이 채널이 좀 더 돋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 좋은 생각 같아요.
예, 아니면 뭐 샘 해밍턴 씨?
좋죠.
예, 그런 분들 혹시라도 지금 보고 계시면은 시간 되시고 여유 있으시고 할 일 없으시고 무보수로 즐겁게 자원봉사 하실 생각 있으시면은, 왜냐면 제주도 동영상은 주로 다 무료로 보시기 때문에 그냥, 그냥 보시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그분들이 오시면 많은 사람들이 영어 공부에 도움이 되니까.
그렇죠.
예.
와서 자리를 빛내주시면 정말 고맙지 않을까라는.
예. 근데 그 사람들도 타이거 마스크를 써야 돼요?
안 써도 돼요. 그냥 저만 쓰면 되고, 그냥 오셔서 즐거운 마음으로 그냥 오셔서 영어 발음 해주시고 저랑 같이 이렇게 대화 나눠주시면은.
발음 때문에 부르는 거예요? 그 왜 그 타이거 마스크를 써요?
Your situation could be much better, much better than today. You know that you could do much better, much better than you do today. But how come you never try to change the situation? How come you always escape out of a serious conversation?